여러분, 제이미다이먼 JP모간체이스 회장입니다. 그런데 이 다이먼 회장이요, 진짜 충격적인 전망을 내놨습니다. 여러분, 이거 한번 보세요. 연준이 올해 6번에서 7번의 금리를 인상할 수도 있다, 이렇게 이야기했어요. 6번에서 7번의 금리를 인상할 수도 있다. 와우. 이거는요, 굉장히 충격적인 이야기입니다. JP 모간 체이스가 실적 발표를 했는데 그 실적 발표를 하고 난 후에 컨퍼런스 콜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컨퍼런스 콜에서. 올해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더 많은 금리를 인상할 수 있다. 연준은 6차례에서 7차례 금리를 인상할 수도 있다. 이렇게 말입니다. 그러면서 나는 폴 볼커의 어떤 금리를 폭등시키는 것을 보고 자랐다. 이렇게 이야기하면서 말입니다. 이 폴 볼커라는 분은 1970년대 80년대 오일 쇼크 때 그 당시에 중앙은행의 의장을 하신 분이에요. 그때는 금리를 2% 이상 인상할 때도 있었거든요. 기준금리를 18%까지도 높였으니까요. 그 당시에 70년대 80년대 18%까지 올라갔다는 것은 엄청나게 올라갔다는 겁니다. 그런데 지금 제이미다이먼 JP모간체이스 회장은 지금 그때하고 비교를 하는 겁니다. 지금까지 말입니다. 금리를 6번에서 7번 올린다는 사람은 아무도 없었습니다. 연준만 하더라도요. 연준이 미국의 중앙은행입니다. 중앙은행만 하더라도 올해 한 3차례 정도 올려서 1% 금리를 가져가겠다. 0.75에서 1% 금리를 가져가겠다. 이렇게 이야기를 했거든요. 3차례 정도 올려서.
그러니까 7번을 올리겠다는 사람은 없었다니까요. 골드만삭스만 하더라도 원래 4번 정도 올린다. 4번. 예, 연준보다는 한 번 더 많죠. 그래서 1%에서 1.25%의 어떤 금리를 가져간다 이런 이야기인데, 만약에 6번에서 7번을 올리게 되면 말입니다. 예, 적어도 2%까지도 간다는 이야기. 올해 금리만 2%까지도 간다는 이야기입니다. 우리는요, 여기서 도대체 사고의 준거, 예, 우리의 사고의 판단은 어디에 둬야 되나, 사실 굉장히 고심스럽습니다. 진짜 골드만삭스처럼 4번을 하는 건지, 연준이 예, 3번 한다고 그랬으니까 3번을 해야 되는 건지, 아니면 예, 다이먼이 이야기했던 7번의 금리 인상을 할 수도 있는 건지. 일단요, 우리가 이것을 이해할 때는 지금 미국 시장이 이만큼 혼란스럽다는 이야기예요. 그만큼 말입니다. 물가 상승의 속도가 굉장히 빠르고요. 예, 이 물가의 상승의 속도가 정부가 제어하지 못한다고 지금 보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월가의 전문가들이고, 예, 또 금융기관들이고 지금 금리에 대한 아주 비관적인 전망을 내놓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제이미 다이먼이라는 사람이요, 월가의 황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 정도로 금융에 대해서는요, 그 누구보다 잘 아는 사람, 심지어 말입니다. 조 바이든 정권에서 재무장관으로 발탁된다는 그런 하마평까지 나왔던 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이분의 말이요, 지금 6차례 7차례 6번 7번 올린다는 이야기가 아무리 생각해도 과하다, 이렇게 이야기가 될 수 있거든요. 여러분 생각을 해보세요. 한 해 동안 금리를 6번 7번 올린 해는 거의 없습니다. 최악의 경우, 예, 최악의 경우 지금 예, 오일쇼크 때나 혹은 80년대 2차 오일쇼크 때 이럴 때는 있었어도 아직까지 미국 역사에서 이렇게 많이 올린 적은 없습니다. 그래서 월가 전문가들 사이에도 무책임하게 발언한다, 이런 이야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은요, 예, JP모간체이스의 회장이다. 게다가 월가의 황제다, 이런 표현까지 듣는 사람, 게다가 조 바이든 행정부의 재무장관으로까지 하마평이 있었던 사람이 이렇게까지 이야기할 때는요, 우리는 그 위험에 대한 어떤 방어책 반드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이분은 신뢰가 깨지는 것 굉장히 충격적일 수 있거든요. 왜냐하면 6번, 7번이라는 자체가 굉장히 충격적인 숫자이기 때문에요. 그런데 자기는 이게 맞다고 보는 겁니다. 예, 결국 말입니다. 6번, 7번이라도 신뢰가 깨지지 않는다고 믿는 겁니다. 예, 그만큼 말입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은 굉장히 빠른 속도로 일어날 수도 있다는 이야기. 예, 그렇게 되면요, 우리 시장에 오는 그 충격파는 진짜 어마어마할 겁니다. 그래서 국내 전문가들 중에도 말입니다. 미국의 금리 인상이 솔직히 어떻게 갈지 모른다. 왜냐하면 물가가 워낙 급하게 오르기 때문에 저 물가 잡기가 쉽지 않을 거다. 예, 전기차가 많이 보급되면서 말입니다. 물가 쉽게 잡을 수 있을 거다. 유가 잡을 수 있을 거다. 이렇게 예상했지만 지금 유가 못 잡고 있거든요. 예, 그 때문에 미국의 소비자 물가 인플레이션에 대한 공포는 굉장히 커진다 이렇게 봅니다. 예, 그래서 제이미다이먼 회장의 어떤 이야기를 허투루 들을 필요는 없다는 이야기입니다. 그만큼 이런 충고도 있다. 예, 이런 충격적인 전망도 있다. 이 정도의 생각을 가지고 우리가 작은 대응이지만 하나씩 하나씩 대응해 나가는 것도 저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을 합니다.